네, 안녕하세요. 수원 목단아 씨와 함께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진짜 조상신이란 게 있을까요?
조상신이 있죠. 있습니다.
아, 진짜요? 하긴 있으니까 이런 무속인이란 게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상담을 해보니까요.
네,
제가 오랜 시간 이렇게 상담을 한 거는 아니고 이렇게 한 달여간 이렇게 상담을 해보니까요.
네,
그 안에 많은 분들이 오시잖아요.
네,
아, 그러면은 정말 저도 지금 배워가는 단계이죠.
네.
조상이 먼저 딱 같이 들어서는 분들이 계셔요.
아,
근데 우리 어디 가서 이렇게 점 보면은, 저도 예전에 점 보러 많이 다녔잖아.
그쵸, 맞아요.
우리 점 보러 다녀보면은 너 굿해야 된다, 뭐, 뭐 할머니가 있다, 할아버지가 있다. 우리 다들 그런 얘기 하잖아. 이거 무당들 맨날 뻔한 얘기 한다 그러죠.
네.
아, 그거를 알고 나니까 이 사람이 진짜 와, 조상이 딱 같이 그렇게 들어서는데 말을 못 하겠는 거야 나는.
음, 음.
어, 아유 이거 무, 무당들 맨날 수작 트는 소리 그거 하는 건가 보다. 이, 그런 생각에 말을 못 하는데 조상님이 같이 있어요.
네.
그건 모든 분한테 그게 같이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는 거는 아니에요, 분명히.
아, 네.
하지만 딱 그 기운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근데 이런 분들은 하는 얘기가, 자기는 어디 가서 이렇게 굿을 해보면
네, 네.
뭐 좋아지는 것도 모르겠고, 아, 그 무당은 이렇게 했네, 저, 저렇게 했네, 그런 말들을 하시더라고. 그렇게 말씀들을 하실 때 나는 속에서 많이 좀 안타까워.
왜요?
왜 안타까우냐? 그게 입방정이라는 거야. 그게 입방정.
음, 음,
이 무당이 됐건 저 무당이 됐건 그래도 나름대로 했을 거라고.
네,
돈 거저받아 먹지는 않았을 거라고.
맞아요.
아니, 내 돈 들여가지고 해놓고서는 내가 입방정을 떨고 있는 거야. 아니, 내가 그렇게 조상 위해서 대접해드린다고 했는데, 아니 어느 날 내 운명이 여기에서 확 돌아서 가지고서 저기가 있나?
아,
천천히, 어? 나를 돌려놓는 데에도, 나를 돌려놓는 데에도 시간이 있는 거예요. 천천히 내가 돌아가고 있는 거 어떻게 천천히 돌아가고 있는 거 몰라. 천천히 돌아가고 있는 거 몰라. 그런데 정말 천천히 돌아가게는 해주신다라는 거.
음.
음, 조상님이 도와주셔요. 음, 그거는 저는 믿어요. 나는 눈으로 보고 받고 나는 믿지, 있지.
저희들이 선생님께 상담하러 오면 선생님이 저희에 있는 조상신들 다 읽어주시는 거예요?
아, 나오지요. 근데 모든 분들한테서 나오지는 않아요.
아,
예, 그거는 뭐 제가 더 이제 세월이 흐르면 또 다른 경험을 할지는 몰라.
네, 네.
모든 분들한테서 뭐 조상이 앞장서고 그러지는 않아. 그러지는 않아.
음,
그런데 정말 강하게 작용하시는 분들 알지요. 그거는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음, 이백 퍼센트.
그럼 저도 한번 점보러 와야겠군요.
이백 퍼센트.
네. 그러면 보통 제일 잘 느끼시는 분이 어떤 분이세요? 조상신 중에서?
아, 그거 집집마다 틀리지.
아,
응, 그건 집집마다 틀리지.
선생님이 제일 그래도 잘하는 부분이 있다, 뭐 잘 보는 부분이 있다, 이런 건 있지 않을까요?
응. 난 다 잘 보던데?
아, 그래요?
<laughs>
에, 알겠습니다. 그럼 조상신은 어디서부터 온 건가요?
그거는 어디서부터 뭐 조상신이 어디서부터 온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 없는 것 같아요. 그거는 조상신은 어디서부터는 오는 게 아니다.
네, 네,
내 주력으로 나한테 있어.
네,
내 주력으로 나한테 계시는 거야.
네,
응. 우리가 살다 보면서 살아가면서 살아오면서 어, 내가 이거 뭐지?
네,
내 마음 같지 않게 움직이는 때가 있는 거거든.
네,
내 마음 같, 내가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야.
네,
근데 내가 그 사람한테 화를 내고 있어.
네.
내가 술을 이거 먹으면 안 돼. 근데 내가 술을 들이키고 있는 거야.
음,
내가 노름을 하면 안 돼.
네, 네, 네.
이거 알아. 근데 내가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음, 그때,
우리 그러잖아. 내가 이게 무슨 귀신의 씨였나? 이러는 순간들이 있어요.
네,
그분들은 진짜 좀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는 게 아니라 그래도 무당한테 진단을 좀 받으셔야지 된다.
네. 아, 그런 것들이 다 조상신과 관련돼 있는 건가요?
있더라고요. 있더라고요. 그 이해가
네.
손님이 상담을 하러 오셨어.
네.
내가 이분이 무슨 주제를 가지고 왔는지 내 사람이 내가 어떻게 알아.
그렇죠.
응. 근데 나는 이름, 나이 이거 안 적어. 처음에.
음,
그거 처음에 안 적어. 왜? 오로지 전해주시는 말대로 전하기 위해서 안 적어. 근데 술.
술.
응. 이 아저씨 이거 술 진짜 절대 먹으면 안 돼요. 어.
음,
내가 그 얘기가 이 사람이 지금 술 먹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나오는 얘기가 아니야.
그러면요?
이 조상에서 그렇더라고.
아,
그런데 이 대에서 술로다가 죽은 사람이 있고 그 술로다가 쓰러진 사람이 있는 거야.
그렇죠.
음,
그게 조상신인 건가요, 그러면?
그치. 근데 그분들이 나를 꼭 죽게 만드는 게 아니야.
네. 그러면요?
죽게 만드는 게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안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구나.
그런 나의 그 조상이 있다라는 걸 무시하는 거지.
네. 아,
그런 나의 조상이 있다라는 걸 무시하는 거지.
아.
그런 조상이 있다라는 건 나를 살려줄 수 있는 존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야.
나, 내가 잘하면 좋은 분이 되는 거고, 내가 못하면 안 좋은 분이 되는 건가?
아이, 모든 게 공짜가 어딨어. 응.
Give and take.
사람은, 사람은 나한테 조, 도움을 준 사람, 나, 나한테 도움을 준 사람도 배신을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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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신을 할 수 있는 게 사람이야.
맞아요.
귀신은 그거 아니야.
아,
귀신은 그거 아니야.
그럼, 네.
내가 받은 거만큼 준다.
음,
근데 인간의 눈으로 보이지 않게 서서히 돌려놓는 중인데 입방정 떨지 마라.
음. 알겠습니다. 조상신에 대해서 확실하게 제가 좀 배워나가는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항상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수원 목단아 씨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네.